그쵸? 자, 이렇게 해서 대표님이 한번 차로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세하게 여기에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까 영상에 안 찍혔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내려가기만 하는데 이 물이 특징이 달라지니까 저는 항상 차 그냥 이렇게 마시거든요. 차를 그냥 물을 저 차 양이 많은데 오늘은 좀 실험도 해볼 겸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넣은 거고 1리터 다 채워가지고 저는 그 차를 커피 아침 끝나고 나면 마시는 편인데 특징을 한번 볼까요? 커피 특징은 확실히 다른 걸 더 밀도감 있고 몽글거리고 조화로운 걸 봤으니까 이제 요거를 녹여지는 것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이 색도 제가 평소에 뜨거운 물을 막 들이붓잖아요. 한 번에.
네.
그보다 훨씬 빨리 나오는 거예요. 색이.
음,
색이 더 빨리 나오고 있어요. 뭔가 영향은 분명히 다른 건 있긴 있나 봐요. 왜냐면 이 걸러서 나오면 그냥 한 번에 들이부었을 때 더 뜨겁잖아요. 뜨거우니까 더 뭔가 이렇게 그 녹임이 더 빨리 될 것처럼 생각해도 여기 통해서 나왔을 때 이게 지금 뜨겁죠.
그렇죠. 근데 엄청납니다, 온도이. 엄청납니다.
마셔볼게요. 옆으로 살짝 차씩 마셔보죠.
가장 많이 드셔보셨으니까.
예. 박정환 대표님과 차 한 잔. 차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러네요.
달아요, 달아요.
저는 이전 이게 향이 더 세게 나오네요. 향이, 차 향이 더 세게 나와요.
어,
이전에 제가 하자마자 내려서 마실 때보다 물론 더 해볼게요. 제가 얘기해 드렸으니까.
음, 저는 단맛이 되게 좋은데.
원래 근데 단맛은 좋은 차인데 향이 입안에 들어왔을 때 차향이 더 세게 들어와요.
어,
그 얘기는 잠깐이지만 이걸 사실 좀 더 놔두고서 우리거든요. 그런데 차 향이 더 세게 들어온다는 게 저는 어쨌든 요거 계속해서 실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이거 완전 이거 재밌는 잇 아이템, 이거 잇 아이템입니다. 오늘 대표님과 함께 재밌게. 이게 위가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이렇게 놓으면 여기가 아래가 이름이 있어서.
네, 이거 맞습니다.